안녕하세요, 블랙하운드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요리는 짜파게티를 맛있게 하는 방법. 저희 클랜원 중에 캐리 할기가 맛있게 할 수 있겠나 라고 저에게 질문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으로 이 짜파게티를 맛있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짜파게티는 2개, 그리고 오이 한 토막, 그리고 오징어 조금, 양파 1개, 그리고 콘, 옥수수 콘, 그리고 새우는 미리 데친 것을 준비하였고요. 근데 무는 청양고추입니다. 자, 이거를 제가 가지고 오늘 짜파게티를 맛있게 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재료 손질을 해볼게요. 자, 일단 오이는, 고추부터. 저 고추는 이렇게 꼭다리를 따주고요. 꼭다리를 따주고 이렇게 토막을 썰어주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이. 자, 오이는 이렇게 어슷썰기를 해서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를 썰고 칼집을 넣어줍니다. 칼집을 넣어주고 한 번, 두 번, 세 번 이대로 올려주고요. 오징어는 이렇게 썰려 있어요. 근데 자, 이대로 하면은 조금 너무 크기 때문에 자, 이 오징어를 좀 더 잘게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좀 길게 썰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새우 차례입니다. 새우는 머리를 따서 이제 여기서 껍질을 벗겨주면 돼요. 한번 데쳐준 새우가 껍질이 잘 벗겨집니다. 머리를 따고요. 그리고 또 차근 껍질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쭉 벗겨주면은 한 번에 쭉 벗겨주면 다리까지 한 번에 벗겨지게 됩니다. 이렇게 하고 새우를 반을 갈라줄게요. 반 갈라서 놓고 또 반을 갈라서 놓고. 자, 이 상태로 하면은 좀 먹기가 불편해요. 그래서 한 번 더 잘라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새우까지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제 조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작은 이쪽에 물을 조금 붓고요.
한번 끓여줍니다. 자, 과립스프를 끓이고 그런 다음에 후레이크를 넣어줍니다. 여기서 미리 넣어줘요. 저는 이제 또 다음으로 준비할 거는 면을 또 먼저 끓여줍니다. 자, 그 다음은 팬에 먼저 살짝 달굽니다. 이렇게 달궈서 이렇게 수분이 있는 이 수분을 날려주고요. 그런 다음에 기름을 넣도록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수분을 날려주지 않고 기름을 붓게 되면은
이 기름에 끓는 온도는 한 160도에서 170도 정도 되는데요. 그것보다 더 낮은 물이 끓게 되면 기름이 사방으로 튀게 됩니다. 보글보글 끓겠죠?
여기다 기름을 붓고 이제 물이 이거는 좀 있으면 끓을 테니까 미리 면을 넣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제 연기가 올라올 때 살짝 이렇게, 어우 매운네. 그 다음에 저는 오징어를 넣어줍니다. 오징어가 벌써 다 익어가니까 양파를 넣어줍니다. 자, 양파를 넣어 면을 빨리 익히기 위해서 위치를 바꿔주게 되고요. 자, 이때 이거를 여기다 넣어주게 됩니다. 살짝 설익혀도 괜찮아요. 어차피 여기서 한 번 더 웍을 돌리기 때문에. 자, 끓였던 이 소스를 이제 넣어주게 됩니다. 다 됐으면은 여기서 이제 옥수수 콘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새우, 아까 깐 새우를 넣어주게 되고요. 자, 근데 이제 살살살 섞어주게 됩니다. 자, 지금부터 플레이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를 살살살.
오징어 냄새. 자, 짜파게티에 짜장면 있는 짜파게티에는 이 오이를 올려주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하고 여기다 이렇게 무순을 올려. 자, 맛이 어떤지 봐야겠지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 해산물이 들어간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하지만 오징어와 새우는 해산물을 안 좋아해도 잘 먹어요. 너무 끓였다.
<coughs> 아까 처음에 청양고추를 볶았잖아요.
어우, 매운데.
이 짜파게티가 그냥 짜파게티가 아니고 사천 짜파게티가 돼요. 그래서 제가 먹기에는 짜파게티 하나당 청양고추 한 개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사천 짜파게티처럼 이렇게 청양고추를 해서 먹는다 치면은 장점이, 올리브유 짜파게티는 조금 느끼한 게 있기 때문에 많이 먹을 수 없습니다. 이 느끼한 맛을 잡아줘요, 매운맛이. 그래서 매운맛에 중독돼서 계속 먹을 수 있습니다. 많이 먹기에 좋아요. 여러분도 기회가 된다면 한번 만들어 보세요. 후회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지금까지 블랙하운드였습니다.